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아, 예, 저요. 아, 저는 저기 이쪽 소소리에서 살고 있는 김병현이라고 합니다. 예, 뭐 특별한 계기라기보다는 그래서 이제 음식이라든가 우리 사람들이 섭취하는 이런 여러 가지 음식 종류에 대해서 평소에 이제 집사람이랑 관심이 좀 있고, 그래서 일단은 쭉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쭉 흘러오다 보니까 여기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원래 저는 서울 토백이고요. 어, 집사람은 처가는 전라남도 영암입니다.
그러면 전혀 뭐 연고가 없는 곳으로 오시게 됐네요.
예, 이쪽에. 예, 전혀 옥천에는 연고가 없는데 어떻게 우연치 않게 뭐 이렇게 좀 누구 소개로 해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저희가 여기 오고 여기 이제 식품 이제 쪽에 이제 관심이 있으니까 처음부터 여기가 원래는 고추밭이었었어요. 근데 예, 저희가 이제 그 식품 제조 이쪽으로 처음부터 이 건물을 허가를 받고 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식품 쪽에 쭉 주변에 직접 유기농으로 이렇게 재배를 하면서 식품 쪽을 지금 계속 관여하게 됐습니다.
유기농으로 농사 지시는 규모가 어느 정도예요?
지금 임차 관계에 있는 농토까지 해서 하면은 한, 한 사천 평 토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육 차 산업, 그거 이제 아시는 분 계시겠지만 이제 육 차 산업 인증도 받고, 그 다음에 저쪽에 식품을 할 때는 이제 요즘 이제 해썹 인증 안 받으면은 위생적으로 그런 과-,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해썹 인증도 이제 받고,
오, 음, 어떤 인증 또 받은 게 있으신가요? 그 외에도.
음, 이제 우린 당연히 또 옥천이니까 옥천푸드 인증, 또 어성초는 이제 유기 인증을 받고 지금 현재 직접 재배해서 저희가 이제 그 냉동밥을 생산하는 그런 시스템을 조그맣게 아주 뭐 보잘것없죠.
음,
네, 그렇게 지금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육 차 산업 인증을 받을 때 이제 체험까지 이제 겸하다 보니까 이제 체험 농장 위주로 현재는, 그래서 특히 이제 제가 농업기술센터에 이제 식구랑 그 치유농업, 요즘 음, 대세가 이제 치유농업 쪽으로 이렇게 교육도 좀 받고, 그래서 일단 저희가 그, 어, 음식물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뭐 흔히 하는 얘기로 약으로도 못 고치는 거는 음식물로 고칠 수 있다라는 뭐 그런 정도까지 우리가 아, 이 식사 먹는 거에 대해서 먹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평소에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해서 현재 가능하면은 여기 저희가 취급하는 제품은 이제 물론 그래서 이제 품명도 건강밥이라고 명칭을 정했지만 어떤 건강에 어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여러 가지를 직접 만들고 자연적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상업성은 조금 배제가 되, 되기 때문에 에, 이윤 추구라든가 이런 쪽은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제 우리 자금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좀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을 좀 잘 참고하셔가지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그런 정도로 해가지고 어, 특히 이제 음식물, 이 식품 쪽에는 좀 이제 올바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취급을 하는 분이 예, 몸을 담았으면은 하고 권장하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제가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특히 축구를 아직까지 예, 좋아해서 지금 조기 축구에 주말마다 이렇게 한번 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연배는 어떻게 되셨는데요?
아, 제가 오사 년생 말띠예요. 진짜 칠십 이제 진짜 들어서 시작했네요.
어, 예, 아이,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 세월 빨라요. 저도 일단은 여기는 제가 자신 있게 자랑하고 싶은 게 공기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진짜 공기, 특히 이제 평소에 소신이 이십사 시간 계속 호흡을 해야 되니까 좋은 공기를 마시는 것처럼 내 몸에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 없다라는 쪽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것처럼 특히 이제 그 귀농귀촌, 좋은 공기를 찾아서 관심 있는 분들은 특히 이 옥천 쪽으로 아직까지 여기는 그런 좋은 공기가 있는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옥천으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공기를 마음껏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